갤러리가 좀 많은데요. 어, 모여사가 이거를, 이 긴장감을 극복하고 잘 칠 수 있을지. 아, 슬라이스입니다. 슬라이스 나서 저쪽으로 갔습니다. 자, 오 번 홀입니다. 파파이브이고요. 오백, 화이트 오백십삼 야드, 레드 사백팔십일. 오, 여자한테는 이거 three on 거의 힘들 것 같은 거리네요. 음, 거의 힘들어요. 지금 four on도 가까스로 다 잘 맞아야 올라가는 거리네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공치기에는 최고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 번 홀입니다. 김집사 빨리빨리 못 오겠어? Good shot!
그쵸? 왜? 음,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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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섯 번째 홀 파파이브 홀입니다. 방구 끼고 친답니다. 아, 방구 꼈으니까 잘 될 거야.
음, 자.
오. 아, 이제 샷이 좀 나가네. 어, 갤러리까지 나이스 샷을 해주고. 아, 모여서 입 찢어집니다. 입 찢어져요. 잘 쳤어.
Good shot! 우와! Good shot이야.
오 번 홀 세컨 샷 한 하얀 공이 제 거고요. 모여사는 서드 샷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four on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 잘 쳤네. 야, 먼저 쳐. 어, 잘 쳤어. 잘 쳤어. 그쪽으로 가야 정상이야. 전홀 모여사는 롱홀에서 five on two putt으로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자, 여기는 쇼, 숏홀이네요. 육 번 홀 숏홀. 육 번 홀 숏홀. 어.
앞바람.
이거 백팔십, 백구십, 아, 우드, 우드, 우드. 내가 요즘 거리가 안 나가서, 거리가 안 나가서 유틸이 백구십까지 안 나가.
Good shot.
จ้า
오.
ตับปลาโลเลยอ่ะ
어, 좀 컸네. 오바. 이게 이걸로 치면 좀 큰 게 맞아. 자, 파쓰리 백오십 야드인데요. 앞바람이 심해서 마땅히 칠 게 없어서 드라이버를 잡았습니다. 아주 가볍고 좋습니다. 오, good shot. 오, 어, 그린에, 아, 어, on 된 건가? 거의 엣지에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잘 쳤어. 어, 새가 아주 유유히 떠 있습니다. Black swan인가? <laughs> 자, 벌써 칠 번 홀입니다. 전홀 여섯 번째 홀에서는 모여서 two on two 펫, two on two 펫으로 보기했고, 저는 엣지에서 어프로치 버디를 성공했습니다. 나무
왼쪽 flower 오른쪽
혼자서 자랑하고 있었어, 자기.
Flower? 아, flower.
flower flower 아 오른쪽 big bunker no good.
아, 너구.
오른쪽 벙커, no good. <laughs>
저 왼쪽 꽃 보고 치라는 거야.
왼쪽
왼쪽 꽃.
어, 왼쪽 flower.
flower 왼쪽
아,
<laughs>
오른쪽 big bunker no good.
오른쪽 big 벙커 no good.
Yeah.
어?
Too big อ่ะ 음.
Too big. 아. 어깨 힘 빼고 가볍게. Good shot.
아, 또 슬라이스야.
아, come
오.
No good, no good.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아니야. Good.
Come back, come back. 오케이, no bunker.
오케이, 괜찮아.
확실히 전홀 버디를 하고 나서 드라이버가 정확하게 맞질 않네요. 이게 원래 프로가 되려면 이럴 때 더 잘 쳐야 되는데, 아, 슬라이스가 났습니다. 오늘 드라이버 전체적으로 샷이 슬라이스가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일곱. 백스윙 할 때 힘이 너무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일곱 번째 볼. 어,
아, 힘이 너무 들어갔어.
가!
아시라 하나 더 칠.
세 번째 샷이 조금 못 미쳐서 벌사가 어프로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내 것도 못 올라왔구나. 올라온 줄 알았는데. 다시 지금까지 생크는 없었는데 처음 생크, 생크내네? 무슨 생각? 어, 생각하면 안 돼.
나는 생각하지 말라고?
어,
아이씨, 왜 이렇게 또 깠냐?
잘 쳤어. <laughs> 지금 네 번, 다섯 번째 쳤어.
아, 진짜?
어, 다섯 번째 쳤어. 잘 붙여봐. 잘 붙여서 넣으면 더블이야. 아까 그렇게 쳤어야죠. <laughs> 사모님. 아까 그렇게 쳤어야지. 왜 생크를 내가지고 두 타를 버립니까? 지금 넣으면 파인 상황인데 넣으면, 넣으면 더블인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오, nice.
One cup.
Nice in. 어, 잘했어. 이런, 이런 상황에서 더블로 막았으면 잘한 거야. 야, 그래도 네가 생크만 안 냈으면 네가 파를 한 거야.
그러니까. 아, 왜 거기서 생크가 나가지고.
그지? 어. 그래도 그 상황에서 벙커 들어갔다가 온탕 냉탕 하면서 더블로 막은 거는 정말 잘한 거야.
많이 늘었어?
어. 아, 잘한 거지. 어. 아, 내가 파한 건 뭐 당연하지만 넌 참 잘한 거야.
네. 아, 여기 그린 좋은데?
그린?
응, 마음에 드는데?
페어웨이가 좋지.
그 완전 우리 오늘 전세 냈어, 또. 사람도 없어, 오늘. 샷! 오!
อืมตะปาโลตะปาโลค่ะ
거리가 안 나. 드로우가 심해서 샷을 교정했더니 약간 슬라이스성으로 바뀌면서 거리가 한 이십 야드는 줄은 것 같습니다. 제가요.
Good shot! 오! 잘 쳤어. 오, 잘 쳤어, 잘 쳤어. 어, long game은 큰 문제는 없어. Short game에서 점수가 결정되는 거지?
<laughs> 아니, 지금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 <laughs> 뭐 주저주저 할 게 뭐가 있어. 당신만 보면 좋은걸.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땀도 안 나고. Good shot!
너무 왼쪽?
괜찮아요. <laughs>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유종의 미를 거둬주시기 바랍니다. 노란 꽃 보고 쳐, 당신은. 음. 어, good shot. 아, 똑바로 나갔네. 어, 슬라이스도 안 나고. 지금처럼 그렇게 쳐. 가볍게 그냥. 어. 어, 여기 홀이 엄청 기네요. 핸디캡 일 번인지. Handicap number, this hole.
Number eight.
Number one?
Number eight.
Number eight? <laughs> 어, 엄청 긴데. 아, 모여사는 지금 second shot, third shot 했나?
빡빡빡빡빡.
오우. 어우, 거리 좀 나는데? 어? 거리 좀 나. 아, 여기 더블이지. 모여서 five on one 퍼팅 까가지고 한번. 안 깠으면은 보기인데? 이게 그래서 백 개 넘는 거고 구십 대하고 그 차이야, 그 차이. 어.
네, 후반전 들어갔습니다. <laughs> 이제 네 개 할까? <laughs> 응?
야, 너 왜 후반만 되면 내기하자 그냥?
내가 좀 승부욕이 강하거든. 자, 소리가 좋은데?
아, 왜 거리가 안 나가지?
아니야, 거리 많이 나갔어.
이상하게 거리가 안 나가네 오늘.
돈 내기 하자니까 쪼는 건 그래.
<laughs> 어?
<laughs> 왜?
이게 잘로 날라갔다.
날라갔어? 여기 있대.
아, 깨졌어. 후반에는 좀 스코어에 골프에 집중하기 위해서 일단 영상 촬영을 안 하고 잘 쳐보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아우, thank you. <laughs> 빠이빠이. <laughs> Thank you. 빠이빠이.
볼게요. 자, 브라파씨씨 십팔 호를 마쳤습니다.
나 오늘 시간 가는 줄 몰랐네. 그치?
그리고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
어. 나도 깜짝 놀랐어. 한 홀 남은 몰라.
뭐 한 백이십 개 쳤냐?
계산해봐야 돼.
백팔 개 딱 맞아. 백팔 개. <laughs> 더블 스코어. 내 거 봐봐라.
몇 개야?
사십사, 사십삼. 응? 이 정도 쳐줘야 같이 어울리지. 너 그러다 잘린다. 안 데리고 다닌다 이제.
다음에 잘 쳐봐야지.
자, 다음 깨백을 기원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내 얼굴 왜 이렇게 작지? 안녕.